우리나라 사람들 많이 쓰죠. 호랑이 제 말하고 온다. 호랑이 제 말하면 제 말합니까? 네. 온다. 양반 저기 저 해도 쓰겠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이거 한번 말씀하시죠. 호랑이 제 말한다. 우리 저 회장님께서.
说曹操，曹操就到。
네, 잘하셨어요. 아, 잘했습니다. 조조 말하니까 조조가 오네. 그런 말입니다. 네. 조조가 말하니까 조조가 오네. 이거 우리가 호랑이라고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. 말 라오즈 뭐 오니까 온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어쩌냐? 예? 说曹操 삼국지에 나오는 그 조조. 예? 曹操说曹操说曹操曹操曹操就到。 여러분들 이거 아시면 이거 아 이런 얘기면 야 이거 참 이게 그런 말 다 아냐? 이게 책에도 안 나오면 说曹操曹操就到 조조 말하니까 조조가 오네. 이게 호랑이 제 말하고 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우리가 우리 상태라고 생겨 맞잖아요. 이걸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.
老子这样做，完全是为了我们。 이렇게 선생님이 열심히 우리를 도와서 가르치는 것은 다 우리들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중국어, 中文, 中文, 一点也不难. 예, 중국어는 어렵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시면은 언제든지 우리 능통하게끔 중국어를 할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在哪里见过你？你的笑容这样熟悉，我一时想不起。爱在梦里，梦里梦里见过你，甜蜜笑容多甜蜜。思念思念，梦见多久思念，在哪里，在哪里见过你？你的笑容这样熟悉，我一时想不起。爱在梦里。